반갑습니다. 동우부동산개발TV 황성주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매매한 주택에 초대를 받아 놀러 왔습니다. 자, 낮에 올렸던 주택 단지에서 자, 밤의 야경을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온 입구가 이렇게 있고 1단지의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자, 조금 추운 관계로 화면을 좀 빨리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집입니다. 이 집에 자, 오늘 초대받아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촬영을 하기 위해서 이 집에 주택에 불을 다 켜놨습니다. 자, 빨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휴대폰은 그냥 제가 사용하는 휴대폰으로 찍기 때문에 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대문이 있습니다. 대문으로 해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서 보는 이 주택의 모양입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면 자, 이렇게 마당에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자, 들어가는 돌판도 깔려 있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소나무도 있고, 이 집에서 크리스마스가 지났는데도 아직 반짝이는 걸 보니 좀 집주인이 게으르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옆에 측면에 있는 잔디밭입니다. 자, 이 집에는 가보면 강아지가 한 마리 있습니다. 강아지가 아니고 이제 좀 많이 컸습니다. 이 골든 리트리버 종인데 많이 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바깥에 벽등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2층에 벽등이 있고, 자, 이게 여기 또 구조물이 있습니다. 구조물이 높게 있어 가지고 거기에 조경이 비치고 있습니다. 자, 이 집의 특징은 뭐냐 하면 이 마당에 있는 이 돌입니다. 돌. 이 돌이 구입할 때 700을 줬답니다. 700만원. 700만원을 줬습니다. 700만원을 줬는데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고 물어보니까 아무것도 사용을 안 하고 저 강아지의 전망대 역할을 하고 있답니다. 저 강아지 이름이 올리버인데 올리버의 전망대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올리버의 전망대, 자, 뛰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텃밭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저 안에 보면 이 집 아들이 솥을 하나 걸어 놨는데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에 설이 되면 여기에 고기도 삶아서 먹을 거라고 합니다. 자, 강아지는 이렇게 줄을 쳐 가지고 요렇게 뛰어 놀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자, 촬영을 좀 하기 위해서 이 강아지를 좀 풀어 놨습니다. 좋다고 쫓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거실이 안에 내부를 한번 비춰 보겠습니다. 자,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의 내부로 들어가면 이렇게 현관을 통해서 집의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자, 이렇게 한샘에서 만든 신발장이 있고, 천정은 편백 루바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천정을 만들어 놓고 조명등도 있고. 자, 이제 집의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집의 내부로 들어왔는데 거실입니다. 여기가 바로 거실로 들어오고, 자, 거실 아트월은 천연 대리석을 원판을 사용해서 설치를 하였고, 창문은 LG 진 LG 창문입니다. LG 윈도우 가장 좋은 겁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이쪽에 이렇게 벽면이 있으며, 자, 주방을 한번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이 이렇게 아일랜드 탁자식으로 돼서 주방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조명을 참 잘 해놨습니다. 이게 이제 우리 주부들이 쓸 수 있게끔 전기 기구도 사용하기가 좋게끔 전기도 많이 뽑아 놨습니다. 저기 인덕션 위에, 그 다음에 저기 밥통 위에, 또 여기 청소기가 있는 위에, 그 다음 여기 돌아보시면 냉장고, 그 다음에 바깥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문도 이게 참 좋은 걸 넣어놨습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인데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 자, 슬라이딩 도어를 싹 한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샥 열면 다시 돌려서, 자, 이렇게 되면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인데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나가면 또 윈도우가 있습니다. 또 이중창이 되어 있어 가지고 엄청 24T 로이 유리를 적용한 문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이거는 건축 면적에 들어가진 않지만 다용도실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는 온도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음식물을 보관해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밑에 세탁기를 놓고 위에 건조기를 올려놨습니다. 여기 뭐 다용도실이 뭐 좀 짐 정리만 조금 하면 뭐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올겨울 추워가지고 뭐 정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방 안으로 들어가서 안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라이딩 도어를 한번 닫아 보겠습니다. 발 갖고 제가 한번 싹 닫았는데, 오, 자연스럽게 탁 닫힙니다. 자, 안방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으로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진열장이 있고, 자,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에는 이렇게 이제 침실이 꾸며져 있습니다. 침실이 꾸며져 있고, 여기에 이 집 사장님의 책상이 이제 놓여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전기 소켓이 또 전기 콘센트라든지 콘센트가 많이 뽑혀 있습니다. 저기도 있죠. 저기도 있고, 또 요 책상 밑에도 또 있습니다. 책상 밑에도 있고, 저기 또 잘 보시면 여기도 또 있습니다. 요 침대 옆에 요 집을 지은 시행사 사장님께서 아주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자, 세로로 돌려서 한번 더 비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자, 화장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로. 자, 여기 파우더룸 있고, 화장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면 이렇게 화장실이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비데하고 뭐 이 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비데 이것도 뭐 다 자동이 전자동 자동이 보십시오. 저기 보시면 컨트롤러가 다 있습니다. 자, 자동 개폐 방식으로 해가지고 자동 개폐 방식으로 해서 다시 화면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방마다 이렇게 조절기가 다 있고, 근데 집이 참 따십니다. 그냥 우리는 아파트 살다 이리 와서 와보니까 뭐 추운 줄 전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집이 참 좋습니다. 자, 돌려가지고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돌려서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뒤쪽을 바라볼 수 있는 개방된 창이 있습니다. 프로젝트 창이 있고, 자, 이렇게 들어가면 2층에 방이 두 개 있습니다. 방이 두 개. 또 여기는 이제 다락인데 이제 서비스 공간입니다. 자, 이렇게 방이 두 개 있고, 자, 여기는 첫 번째 방, 첫 번째 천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천정 이렇게, 이야, A형 클래스로 해가지고 멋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 지금 책상을 보니까 이 집의 딸이 공부방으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다음 이쪽 방으로 한번 또 옆에 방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방이 좀 전에 봤던 방보다 좀 더 큽니다. 자, 천정도 편백 루바로 A형 클래스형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자, 시골 전원주택에서 살면 추울까 하는 염려를 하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집이 아직 보일러 안 틀었습니다. 보일러 안 틀은 상태에서 지금 19도, 문은 다 닫혀 있습니다. 문은 닫혀 있고 19도, 19도입니다. 19도. 자, 보이시죠? 이 집을 지을 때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아이소핑크 스티로폼을 외벽에 설치를 하고 콘크리트 타설을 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집이 단열성이 엄청 좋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바깥에 고백돌을 붙였기 때문에 단열은 끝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LG 하우시스, LG 창호를 적용했습니다. 방문은 보니까 영림문을 설치를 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다락 형태의 방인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락입니다, 여기. 자, 다락 이렇게. 이 집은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이제 차도 마실 수 있는 바 형식으로 되어 있고 공부도 하고 그런가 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자, 사진들도 있고, 자, 여기 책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창이 있고, 자, 여기 2층도 이렇게 구경을 좀 한번 해보고, 자, 2층 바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야, 2층 옥상 루프탑 타일이 쫙 깔려 있으면서, 자, 이렇게 루프탑 딱 있습니다. 자, 멋집니다. 저쪽이 1단지입니다. 송백타운하우스 1단지. 여기는 송백타운하우스 2단지. 자, 이 바로 올라오면 구조물이 바로 보입니다. 자, 2층에서 1층을 바라보는 장면입니다. 이야, 조경이 멋지게 되어 있습니다. 조경이 멋지게 해놨습니다. 자, 저기 아까 돌, 자, 저기에 포석정 같은 느낌을 주는 돌. 자, 멋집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금산면 시가지가 보이고 송백타운하우스 2단지가 보입니다. 자, 옆집에 반짝반짝 조경이 멋집니다. 옆집도 멋집니다. 자, 이렇게 고백돌을 딱 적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이 지붕은 스피니시 기와입니다. 자, 멋지지 않습니까? 아이고, 오늘 뭐 손님 온다고 지금은 치운 상태라 이렇습니다. 고기 좀 구워 먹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날씨가 오늘은 좀 썰렁합니다. 자, 이렇게 LG 창호를 설치를 하다 보니까 집이 엄청 따뜻합니다. 자, 그 2층 복도에 천정도 이런 식으로 편백 루바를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편백 루바를 설치를 하다 보니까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방에도 그 꼭 붙박이장이 없어도 집이 깔끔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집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자, 이제 내부를 보여드린 적이 잘 없어 가지고 이렇게 한번 찍어 봤습니다.
자, 송백타운하우스 분양 대행사 동우부동산개발, 동우부동산개발 황성주 010-6289-7835. 자, 지금 현재 이 집은 팔렸지만 저기 매매가 올전세가 나가 있는 집에 두 채가 있습니다. 그거는 매매를 할 겁니다. 그거 매매를 하시고 그리고 이제 빈 택지에 집을 지어서 또 분양을 할 계획입니다. 자, 지금 진주 혁신도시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관계로 지금 인근에 송백타운하우스처럼 집을 지어진 주택을 찾는 분이 많습니다. 빨리 오셔가지고 먼저 선점을 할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저희 동영상을 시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